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사무국장 한창민 대표님부터 차례대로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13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국민 주권을 찬탈하는 내란 세력의 야욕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야 5당 일동은 법원의 윤석열 구속 취소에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내란 공범의 길을 가고 있는 검찰총장을 강력하게 규탄하며 검찰의 즉시 항고를 촉구합니다.
우리 국민은 12월 3일 밤 윤석열이 자행한 내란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법기술을 동원해도 그날 밤 국회와 선관위가 촬영하고 무장병력이 국회를 봉쇄한 사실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내란수의 윤석열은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장기 독재를 획책한 역사의 범죄자입니다.
우리 국민은 이미 윤석열을 파면했습니다. 우리 국민은 내란 수괴가 거리를 활보하는 것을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탄핵당한 후에도 반성은커녕 체포방해를 지시하고 법원 폭동을 선동하고 거짓말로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극우 세력은 내란 수괴의 대통령 공비망상에 젖어 헌법재판소를 향한 폭압적 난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은 끊임없이 국민 분열을 선동하고 나라를 혼란의 소용돌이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 이후에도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에 불복하고 주권자를 배반한 채 내란을 비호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강한 거센 추위가 몸을 막아서도 국민이 우리에게 보이듯이 내란 윤석열과 내란 세력이 발악이 성공한 듯 보여도 헌법의 심판, 국민의 심판, 역사의 심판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국민이 승리할 것입니다. 정의가 승리할 것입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은 12월 3일 밤 장갑차와 총칼도 맨손으로 막아냈습니다. 12월 14일 탄핵 열차를 국회로 헌재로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오색빛이 넘실거리는 이곳 광장에서 저들의 군사 반란을 완전히 진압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야 5당 대표자들은 위대한 국민과 함께 손잡고 빛의 혁명을 완수하겠습니다. 내란이 종식될 때까지 국민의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우리의 손으로 빼앗긴 주권을 되찾을 것을 엄중히 선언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봄을 되찾기 위해 사력을 다해주신 야 5당 대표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다 함께 구호를 제창하고 집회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표님들께서는 폰보드를 들고 뒤로 돌아 전광판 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기자단과 보좌진 여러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참석자분들께서는 피켓에 내란 종식 민주수호 문구가 밖으로 보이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 구절을 세 번 외치겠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라! 범죄여사 김건희를 수사하라! 극우일체 국민의힘 규탄한다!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라! 범죄여사 김건희를 수사하라! 극우일체 국민의힘 규탄한다! 네, 감사합니다. 각 당대표님들께서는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가주세요.
이상으로 야 5당 공동 내란 종식 민주헌장수로 윤석열 파면 촉구 범국민대회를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